안녕하세요 보라수도입니다. 여러분 여름이라 많이 더우시죠. 그래서 막 카약이나 카누 같은 물놀이 활동을 즐기고 싶으실 텐데 제가 교환학생으로 와 있는 이곳 워싱턴 대학교 그리고 시애틀에도 아구아베르데 클럽이라고 해서 학교 근처에 어, 그런 카약이나 카누 그리고 또패들보드를 빌릴 수 있는 곳이 있어요. 근데 거기는 조금 비싸고. 워싱턴 대학교에서 자체적으로 운영하는 워터프론트 액티비티 센터라는 곳이 있는데 거기는 학생들에게 조금 더어 약간 스튜던트 디스카운트라고 해서 좀더 저렴한 가격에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웃음> 제가 <웃음> 그곳에 가서 어떤 식으로 되어 있는지 그리고 또 5월에 어, 시애틀은 어떤 모습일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볼까요? 워터프론트 액티비티 센터는 저희 IMA랑 각종 경기장들이 있는 저곳 쪽에 위치를 해는데요 지금 보이시는 바로 이게 풋볼 경기장이고 바로 옆에 가시면은 이제 뭐 축구장도 있고 야구장도 있고 음... 그냥 달릴 수 있는 트랙도 있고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래서 확실히 이런 걸볼 때마다 미국은 체육 쪽으로 굉장히 잘 되어 있다는 게 느껴집니다. 자, 버터프렌트 액티비티 센터는 바로 저곳 저곳에 있어요. 어... 지금 영상에 담길지는 모르겠지만 굉장히... 햇볕이 쨍쨍해요. 그리고 21도라서 날씨도 살짝 덥고 땀도 살짝 나는 그 정도의 날씨인데 사실 음... 물놀이를 하다가 물에 빠질 수 있다는 점을 고려했을 때 평소라면 제가 이 날씨에 가진 않았을 거예요. 아마 좀더한 28도 그리고 30도 정도 되던 날씨가 있었는데 그날 갔을 텐데 제가 이렇게 오늘 급하게 가는 이유는 짜자잔 이 바우처가 있어요. 이게 RPB라고 해서 한 지난주? 아니면 지시난 주쯤에, 레지던셜 프로그램 보드라는 HFS, 그리고 기숙사 생들을 대상으로, 어 진행하는 프로그램을 여는 곳인데, 거기서 이제, 워터프론트 액티비티 센터에서, 카약이나 카누를 탈수 있는 1시간짜리 바우처를 줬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1시간 전에 가서, 제가 4등으로 받아온 그 바우처입니다. 그래서, 이게, 마침 딱 오늘 마감이라, 오늘 타야 돼서, 급하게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말씀드리 와중에, 보시나요? 이곳이 바로 워터프론트 액티비티 센터입니다. 그래서 저희 가서 렌탈을 하고 타보도록 할게요. 아, uh, can I use this one? Uh, yeah, o uh, yeah, thank you. Yeah, uh, what w o l i k e to get? a uh, like a single 이 a y a a s i n g l e a Yeah. Sure. Uh, can I get a ID? Oh, yeah, sure, sure. Uh, can I use my husky ID? Yeah. Yeah. Thank you. h And then I'll get you to sign this form. Oh. And then can I get the phone there as well? Oh, uh, yeah. 206, mm -hmm. uh, 532, two, five, 6164. One, six, one, six, 6164. Yep. Yeah. And then um, just some safety stuff. Which is behind that brown building. Yeah. That's our restricted area. Uh -huh. Also, Washington Aquarium is currently closed due uh -huh. to constructions. Okay. So we recommend heading this way to uh -huh. the Union Bay Natural Area. Uh -huh. People saw some turtles this morning. Uh -huh. Oh, had, Yes. And then people explain again like how uh -huh. you are on the dock, uh -huh. so it may be clearer over there. Thank you so much. Okay. Yeah. Have a good day. 그리고 <laughs> 만약에 보도록 할게요. 아, 어, 그래서 아마 저 왼쪽으로 가라는 것 같아요. 여기 오른쪽이 다 마감돼 있어 가지고. 그리고 저기 지금 사람들 있는 거보이시죠 저기서 제가 저번에 수영을 했었어요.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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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그입니다 <목소리> oh, Okay. Um, go ahead and grab the paddle from here. Uh-huh. Over here, as you can see where the boats are, is our restricted area with like uh -huh. Montlake Mont Cut. Uh -huh. um, big shipping channel, so we ask that you stay out of that. Uh huh. Um, but lots of cool stuff. I heard lots of turtles over there in the yeah. Union Bay natural area, so uh -huh. it's pretty fun. When you're in the boat, keep your life jacket on and buckled the whole time. Yeah. Don't stand up or walk around to try and get out of your boat. If you stand up, you'll flip. Yeah. He's easiest way to do it. So of course. Don't do that if you don't want to flip. Yeah. Um, And then could I just grab your last name. Oh yeah, Lee. Lee. Right, yeah. Perfect. You're good to head out. Okay. Thank you. Yeah. Uh, 여러분, 그래서 이제 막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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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제발 빠지지 않기를 하려고 있습니다. 이게 제가 작년에 아, 그 아까 말씀드렸던 아구아벨에 대해서 친구랑 둘이 카약은 탔었어요. 근데 이게 혼자 타는 건 아예 처음이라 사실 조금 무서워요. 제가 수영은 할수 있는데 또 모르잖아요, 사람일이 제가 빠지면 또 누군가 만약에 배에 남아있다면 어, 그런 연락을 해줄 텐데 그게 안되답니까 그래도 전반적으로 저잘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굉장히 좋아요. 굉장히 순조로워요. 음. 여러분, 여기 싱글카약은 아무래도 너무 많이 흔들려가지고 제가 가져온 기상장치를 해야겠어요. 짜자잔, 평범한 라앤락통입니다 근데 이걸 꺼낸 이유는 제가 방수팩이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을 이렇게나마 만나볼 수 없이. 여기가 지금 아까 말씀해주신 그 내추럴 에리아인데 내추럴? 네이럴 아무튼 그런 에리아인데 어, 방금 <laughs> 굉장히 주연이 형 같았네요. 아무튼, 그런데 여기서 어, 제가 어제도 여기 왔었는데 여기서 비버 두 마리도 봤었고 오오오 <laughs> 어? 야 입에 입에 물었다. 그러게, 입에 나무를 물고 갔네. 찍찍도 있나? 이번에 왔을 때는 어, 대머리 독수리를 봤어요. 미국 그 상징 동물 아시죠? 그것도 봤었고 또 어제 본게또 새끼 오리들도 봤고, 그다음에 아까 그 직원분 말로는 오늘 오신 분들 중에 거북이를 본 분들 이 있대요. 그래서 오늘 제가 뭘 볼지 너무 기대가 됩니다. 다시 <laughs> 다시 라겐라통에 그 랜드폰 넣어줄게요. 여러분 우와 우와 어머머머 어머, 어머. 보여드리고 싶은 게 있어서 제가 이 거친 물결을 감수하고 핸드폰을 켰습니다. 들리시죠? 제가 미국에 오기 전에 되게 로망 중에 하나가 저는 말팅밴드를 보는 거였는데 오, 직접 보니까 정말 다르더라고요. 저는 그냥 음, 그러니까 확실히 한국에 없는 문화니까 어머 벌레가 <laughs> 있는 것만으로도 되게 새롭다 생각을 했는데 저는 이제 그냥 악기 연주만 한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 리듬에 맞춰서 악기랑 몸을 같이 움직이세요. 그러니까 거의 춤 정도로 움직여서 오, 보는 재미도 쏠쏠합니다. 그래서 미국 오시는 분들은 그런 공연 있으면 꼭 한번 보러 가세요. 공연은 아니죠. 경기가 있으면 꼭말춤 밴드 보러 가세요. 어목호목호 와. 호목 호목호목. 호이보여호목야겠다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게 있어서 가는데 저기 잘 보세요 보이시나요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제가 더 가까이 가면 도망갈 것 같은데 네 그래서 놔둘게요 여러분 보이시나요 저 친구 어 가지마 그래서 저 친구도 제가 더 가까이 갈수 없는 건 알아가지고 아예 날아가진 않아요. 어머, 가네요. 미안하다. 오늘 이 싱글 타약의 테마는 힐링입니다. 그래서 저는 어차피 갈수 있는 것도 한정된 만큼 오늘은 멀리 가는 걸 목표로 하기보다는 저 혼자서 좀 편안한 힐링을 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사실 제가 지금 물결이 흔들릴 때마다 굉장히 당황을 하고 걱정을 하는 것도 아, 다른 이유가 있어요 저는 솔직히 빠지면 돼요 그리고 저는 여기서도 수영을 했었고 사실 빠지는 건큰 음, 문제가 되진 않아요 핸드폰만 방수가 잘 된다면 근데 어, 제가 아직 점심을 못 먹었단 말이죠 4시 반에 탔고 지금 한 5시 정도일 텐데 어, 여기 와서 좀 음, 로망을 채우고자 반미 샌드위치를 포장해 왔어요. 그래서 어디 그늘진 곳에 가서 편안하게 좀 바람도 즐기고 새들도 보고 그러면서 먹으려고 했는데 제가 그걸 먹기 전에 빠져버리면 제 11불이 날라가 버려요. 11불이면 한국 돈으로 꽤 되거든요. 이게 여기는 물가가 비싸가지고 샌드위치 하나에 11불짜리라 어서 장소를 찾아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 먹어볼게요. 이거는치즈공카라는 가게에 남용이에요 이 거는 비프로 어, 했고요. 그다음에 제가 에그 추가해서 한 10일을 조금 넘게 나왔어요. 이렇게 가득 담겨있습니다. 어머, 머어여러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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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일단은 어 지금 생각보다 시간이 부족해요 지금 10분 안에 안 돌아가면은 제가 추가금에 내야 되는 상황이라 조금 급하게 풀파워로 달려볼 건데 현재 이 상황에 갤러리 용량이 부족해가지고 기본 카메라로 그 영상을 못 찍어요 그 지금 급하게 인스타 핸즈프리 모드로 해서 영상을 지금 찍고 있고 어 사실 찍고 났을 때 저장이 안될 수도 있는 상황이라서 굉장히 마음 이 급한데 어 밥미도 못 먹었어요 지금 사놓고 한 시간 동안 아, 너무 여유를 부렸나봐. 그래서, 지금, <laughs> 지금 밥미를 못 먹어가지고, 차라리, 아, 어, 카양에서 내린 다음에, 여기 현지 친구들이 많이 수영하는, 뭐 몬트레이크 컷이라고, 어머! 저기, 그, 옆에 있어요. <laughs> 딱 보여드리면 알텐데, 거기를 차라리 보여드릴게요. 네, 도착했습니다. 지금 시간은 6시고요왜 이렇게 늦어졌냐? 하면은, 어, 여기 열심히 노래 저어가지고 5시 40분에 도착을 했어요. 그래서 사실 제가 처음에 탔을 때 확인한 시간은 4시 반이어서 어, 한 10분 정도 넘겼으니까 추가금을 내지 않을까 했는데 다행히 어, 추가금을 안낼 거, 안내도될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모르겠는 게 그분이 적어 놓으신 표를 봤는데 거긴 4시 40분이라고 적혀 있긴 했거든요. 그래서 아무튼 뭐저희가 추가금을 안 내니까 그게 상관없어서 왔고 제가 중간에 그 갤러리 용량이 부족해서 굉장히 많은 난관이 있었어요. 사실 오늘 이 콘텐츠를 찍으려고 했는데 용량이 부족하니까 찍지도 못하고 저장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중간에 한번 인스타그램으로 인스타그램 스토리로 급하게 영상을 찍고 올렸어요. 그리고 찍고 이제 다른 분들이 보면 좀 그러니까 그래서 친한 친구를 올리고 대신 친한 친구는 다 목록 삭제하고 그래서 저만 볼수 있게 해서 지금 급하게 영상 갤러리 있는 거다 지우고 그래서 겨우 지금도 찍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좀 카약 하는 영상이 좀 별로 없었잖아요 콘텐츠가 그래서 어, 소스를 좀 여기 친구들은 어디서 수영을 하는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뒤에 보실게요. 여기 지금 예쁜 다리가 보이잖아요. 어, 차가 다녀서 제 소리가 들릴지 모르겠는데 몬네 릿지라고 해서 굉장히 예요 초록색이고 이렇게 뭔가 약간 옛날 느낌 낭낭한 그런 다리입니다. 그래서 아 아까 카약 타이때 살짝 보여드렸나 근데 저 왼쪽으로 가면은 여기 이제 로잉 경기를 하면 이렇게 지나가요. 그래서 몬레이 컷이라고 해서 아까 IMA 그 제가 카약 탄 데가 저기고 이렇게 해서 친구들이 수영을 많이 합니다. 여기서도 많이 하고요. 그다음에 특히 여기는 약간 프레쉬나소로리티 친구들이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여기 분명히 수영하지 마, 수영하지 말라고는 아니고 수영했을 때 책임 아무도 안 진다고 써 있긴 한데 이렇게 해서 여기 이제 이쪽은 잘 없고 이쪽에 옆에 친구들이 쫙 서있어요. 수영하려고. 저는 진짜 뭔가 약간 친구들끼리 수영하러 갈때 가는 길을 보여드릴 건데 보이시죠? 뭔가 벌써 뭔가 용감 비밀 하루살이들이 많네요. 하지만 저는 용감하니까 가보겠습니다. 보이죠? 시저 물빛 벌써 반짝반짝하는 거. 저기서 여기 친구들이 수영을 많이 해요. 원래 어 원래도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원래 여기 IMA가 저희 유럽 체육관 이름이거든요. 인트라몰 그 인트라몰, 뭐 M 그 다음에 무슨 A겠죠? <laughs> 그런데 거, 거기 원래 수영장 있는데 어, 한 2년 정도인가 그 전에 뭐 리모델링을 한다고 문을 닫았다가 계속 이게 뭔가 공사가 늦어지는 건지 왠지 모르겠는데 계속 안 열어가지고 이제 이번 가을 쿼터에나 열는다고 해요. 그러니까 근데 저는 이제, 당장 20일이면 떠나는데, 저는 그래서 수영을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인데, 여기 와서 수영을 못 해봤고, 수영장에서는 못 해봤고, 여기 유답 친구들한테도 물어보니까 굉장히 아쉬워하더라고요. 그래서, 음 대신에 저는 그래서 야외 수영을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오늘은 사람들이 그렇게 많은 것 같진 않은데, 저번에 왔을 때는 친구들 굉장히 많았어요. 저기서 돗자리 깔고 누워있기도 하고, 아니면 해먹 같은 거 설치도 하고. 아까도 말했던 것 같긴 한데 오늘은 사람들이 별로 없는 편이에요 원래는 여기에 그꽉 차요 여기 돗자리에서도 뭐 스파이크볼이나 그냥 뭐 뭐라 하죠 저어프리드도 많이 하고 여기도 이제 사람들이 꽉 차있는데 오늘은 날씨가 살짝 추워서 그런지 별로 없는 편입니다 <목소리> 여기가 다 좋아요, 다 좋은데 사실 수영해도 굉장히 좋거든요. 보시면, 뭐 있다. 여기 그 내려갈 수 있는 높이에요 그래서 먼저 그냥 바로 여기서 다이빙을 한 친구도 있고 좀 무섭다 그러면은 저기까지 내려간 다음에 저기서 다이빙을 하는 친구도 있는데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 돌 같은 게 있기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저도 여기서 옛날에 옛날도 아니죠. 한 일주일 전쯤에 수영을 했었는데. 여자분들은 오는 힘이 부족해서 그런지 여기에서 여기로 올라오는 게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다른 남자친구의 도움을 받아서 간신히 올라왔는데 어, 저는 너무 힘들더라고요. 어? 어디 근처에 앉아서 아까 못 먹은 반미를 먹어보도록 할게요. 반미가 조금 축축해져 있을 것 같아서 걱정이 되긴 하는데 맛있겠죠? 아니나 다를까 굉장히... <laughs> 젖어있어요 소중한 여러분 어머 축축한 단미 드셔보셨나요? 저는 먹어볼거예요또 이렇게 배 보면서 먹는 게 힐링이지 않나요 여기. 계란도 있고 계란은 제가 추가한 거예요 먹어볼게요 어머.